헤븐 봐주고 바로 난 오퍼 배달할 거야.
뭐야?
벌써 오퍼를 샀다고?
전개.
A다.
범위술탄 설치.
가자.
아, 헤븐 봐. 진짜. 네.
오잉? 잘못 깔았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피 다 깎아놓은 건데.
소바 처치.
어, 뭐야, 나 왜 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피 다 깎아놓은 건데.
어, 뭐야, 나 왜 안.
아씨.
껌이지.
좀 뒤에 몰빵 안 돼.
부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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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용.
방금 보였는데?
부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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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용. 자동차야 자동차.
아, 눌러봐. G 눌러봐.
한번 보게 한자.
응.
유세니까지 죽여요?
뭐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범위술탄 전개. 범위술탄 설치.
뛰어가는 척.
범위술탄 설치.
야야.
범위술탄 전개.
이상하게 총 쏘기 어렵다.
야발.
한 명 남았습니다.
뛰어가는 척.
야야.
이상하게 총 쏘기 어렵다.
야발.
어디야?
B 아니야?
스파이크 설치.
A다. A다, A다, A다.
아.
야,
적 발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뭐야. 아.
어딨어?
범위술탄 배치.
마수 너 뒤에 있을 수도.
어디 있냐?
범위술탄 전개.
헤븐에 있을 수도 있고.
고쳐야 돼!
오, 다
잠깐 집중 좀 했어. 눈을 가려. 충전이 필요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뭐야. 아.
어딨어?
조용, 조용, 조용.
재장전 중.
마수 너 뒤에 있을 수도.
어디 있냐?
시간 좀 먹혀.
헤븐에 있을 수도 있고.
고쳐야 돼!